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기찬입니다.
I used to walk.
그런 거
질품 기획을
먹방을 하기 위해 LA를 왔느냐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. 연기 공부도 하고, 아, 저 헬기가 지나가네요. 안녕. 구십칠 년에 드라마를 했었어요. 송혜교 씨랑 같이 했었는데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. <laughs> 케이비에스 일일 드라마 빛나라 은수에 나왔었는데, 아, 오늘 헬기가 참 많이 지나가네요. 케이비에스 일일 드라마, 아, 말 좀 하자.
제가 나온 미국 드라마 센세이, 윤여정 선생님도 나오시고 뭐 이경영 선배님 그리고 배두나 씨가 주인공인데요. 저희 누나도 나옵니다.
The police said it was a suicide.
네, 또 넷플릭스에 들어가시면 어, 제가 재작년에 찍었던 네이버 웹 드라마 질품기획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네. 이 팻 피규어라는 작품을 그 크리스 파인이 인상적으로 잘했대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좋은 캐스팅을 많이 제의를 받았다고.
You wanna know how humiliating that shit. I'm in J V. I'm in J V. I used to walk ahead of her, not tell, not tell her about, not tell her. 윤여정 선생님은 대본이 이런 종이가 해질 정도로 항상 들고 다니시는 분 보신대요. 또 이 종이가 해, 해질 때까지. 다음에는요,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시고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